이게 그 지금 손잡이가 없어서 좀 불안하긴 하다.
괜찮아?
그, 그거 껴줄까요? 삼각대?
아, 무거워 무거워. 안녕하세요. 여기 오늘 봉천동에 왔습니다. 내가 여기 왜 왔냐면은 좀 생뚱맞은데 샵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부터 와봐야지 와봐야지 했었는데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근데 이유는 저희 피디 영준이가 생일이에요. 생일 선물도 같이 살 겸 왔습니다. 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신림에 위치한 롱바케이션.
아니, 네 소개하라고.
아.
<laughs> 오늘 생일자, 오늘 왕자님이시잖아.
<laughs> 오늘 생일인 박영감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또 같이 온 사람 있어요. 이렇게 말해도 되나? 근데 컨셉이 망가질 텐데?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아니, 네가 요즘에 나 퍼그 닮았다 그러잖아. 인터넷으로 퍼그 어떻게 짓나 찾아보기까지 했어. <laughs>
여러분들 보던 내가 내가 아닙니다. 나 안상민 또 다른 자아가 있고 또 다른 주체가 있는 사람이에요. 예?
아, 근데 오해할 사람 많기는 한데 원래 옷 되게 좋아하는 형인데 그렇게 컨셉이나 되게 쇼 스케치로 나오더라고.
아, 근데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최겨울의 다른 모습도 있잖아요. 제가 아는 모습도 있고.
그쵸?
예.
예, 전 아이엔에프피니까요. <laughs> 그리고 제 영상에서 가끔 나왔었던 제 브랄 친구도 같이 왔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와우. 와우.
와.
와, 잘 해놨네.
주차 차고 이런 데를 이렇게 만들으셨나 보다.
아, 그렇네.
<laughs>
여기 바닥 보면 이렇게 돼 있네. 영준아 생일 선물 골라보고 저도 쇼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옛날 신발도 엄청 많구나. 이거 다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네.
와.
아, 진짜요? 사이즈 좀 내 사이즈 같은데? 아, 이게 생각보다 멋있다. 헉, 저거 뭐야?
어, 이거 그거네.
그, 이거 이름 뭐였지?
It, it.
아, 그거 맞아. 여, 영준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It, 삐에로.
죽인다.
이런 것도 있어, 영준아. 이것도 귀엽지? 귀여운 게 아니라 무서운데?
오. 근데 얘 보다가 얘 보니까 살짝 좀 다운그레이드 느낌?
어. <laughs> 이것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어, 요거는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살짝 소장품 느낌 나는데 저거는?
여기 있는 거 다 판매하신다 그러시더니 아니구나.
다는 아닐 수도 있다. 여기 샵이 롱베케이션이라는 브랜드랑 같이 하는 곳인데 이게 제가 작년에 소개해드렸던 varsity 자켓 아직도 있네. 자체 브랜드도 하고 빈티지도 하고 신발도 팔고 소품도 파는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습니다.
그 옛날 구십 년대 스타일의 인기 많았던 제품을 select하고 롱베케이션도 그렇게 좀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디자인을 해서.
멋있는 것들이 많구만. 제가 최근에 집에 이제 옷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옷을 어떻게 처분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예쁜 옷들이 너무 많네요.
뭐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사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어, 뭐 프라이탁도 있네?
하나는 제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여기 안에 내용물이 담겨있군요, 그러면.
네네.
예.
형이 저한테 이제 어울릴 법한 거를 이제 추천해주는 게 어떻습니까? 저 나이키 살면서 딱 두 번 사봤거든요.
싫어. 네가 네가 알아서 해.
<laughs>
<laughs> 괜찮아 별로야까지는 하는데 너가 알아서 해야지. 그리고 이런 것들은 만약에 잘 골라야 되는 게 이런 거는 못 신어. 이 모델은 가수분해가 와가지고 소장만 할 수 있고 못 신고.
아.
근데 이것까지는 신을 수가 있어. 이것도 가수분해가 오긴 하는데 그래도 덩크는 좀 낮고. 이거 예쁘네. 이거 패턴도 직접 짰네 보니까 원단을.
오.
그쵸? 이런 게 좀 매력 있는 아이템. 저는 제가 추천하는.
오. 오.
근데 영준 이거에 관심 없죠?
최겨울이 추천하는 오, 구십 년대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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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램덩크 느낌인데?
<laughs> 아무 말인데 진짜 막 하시네.
오. <laughs>
<laughs> 아, 이거 팬츠랑도 같이 해요? 네. 세트구나. 이런 식으로. 괜찮아? 근데 요즘에 이렇게 퀼팅으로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맞아 맞아.
음.
이게 좀 유행이야 이런.
어, 뒤에 이런 뭔가, 오, 오, 예쁘다.
근데 이거 입고 계신 게 이건가?
네, 맞습니다.
이거 슬리브 엄청 크게 나오네. 제가 본 롱 슬리브 중에 가장 크게 나오는 것 같아.
어.
진짜 그래서 조금 체형이 크신 분들은 여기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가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습니다.
네. 아.
저같이 이제 왜소한 사람들이 오기에는
사이즈 어디 사이즈? 얘는 뭐예요? 저도 선물로 준다길래. 영준 씨 오늘 저랑 거덜냅시다, 최겨울이. 어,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오래된 신발인데, 그죠? 이 세이즈믹 아닌가요, 이거? 그죠? 세이즈믹 이런 것도 오래된 신발이잖아요. 어, 이미 이렇게, 예.
이미 진짜 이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밑창을 이제 거기 복원업체에 맡겨가지고 이렇게 또 신을 수 있으니까, 어, 그런 거 딱 생각해도 봐, 상태가 진짜 좋네.
이 바지 개편한 듯?
오, 예, 오, 예쁘다.
그 엄청 편하네 이 바지. 근데 내가 하나 예쁜 걸 보긴 했거든?
네.
좀 내가 사고 싶기는 한데 너한테 한번 보여주긴 할게. 여기 루이스 레더 안경이 있더라고. 내가 사고 싶긴 한데 아직 안 써봤거든? 한번 써볼래?
오케이. 어, 이거 아, 그 가죽 자켓 브랜드 아니에요?
어, 뭐 가죽으로 유명하긴 하지.
아, 아 거기랑 이펙터랑 콜라보를 한 거구나.
내가, 내가 갖고 싶은데 너 한번 써봐. 별, 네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난, 난 형이 나보고 뭐라고 할지 알아요. 쓰고 마스크 내리면 존나 프링글스라고 얘기하고 끝낼 거야.
존나 이상하다고?
<laughs> 최대한 잘 어울려 보이게.
머리를 왜 풀어? 이거 머리까지 풀 일이야? 아, 괜찮은데? 근데 너무 인상이 강해지기는 해. 살짝 나빠 보이긴 해. 고지식하고.
어, 앵그리버드 느낌도 살짝.
어, <laughs> 그리고
<laughs> 살짝.
어때? 살짝 나빠 보이는 이미지를 옷으로 가려봤거든요.
예뻐진 것 같아. 바꾸니까.
나 한번 써볼게.
우선 여기.
아니, 여기 또 여기 도수 있어?
어, 네.
이거 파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파는 거예요.
근데 왜 도수가 있어요? <laughs>
형도 한번 비니 벗어봐봐요.
어, 나 오히려 겨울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거 저, 전 그거 같아요, 형.
그지?
살짝 과학 선생님 같아요.
<laughs> 딱 정확하게 말했다. 여러 과목이 있지만 과학으로.
근데 좋은 과학 선생님은 아니야.
어, 아, 당연하지.
<laughs> 이거 얼마예요?
<laughs> 당연하지.
얘는 이제 알아봐야 돼요.
한번 알아봐 주세요.
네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싸게 알아봐 주세요.
아, 네네.
어.
형 이거 마우스패드 <laughs> 내가 여기서 이거 봤잖아요?
어.
이것도 내가 사갔어. <laughs>
<laughs> 나 그 정도로 좋아하지 않는다니까. 저는 그 좋아하는데 그렇게 도, 올 도배는 안 해. 저기다가. 여기 저기 위에 저기 시계 있잖아.
아, 예.
너 집에 없잖아 이런 거. 나쁘지 않지.
잠깐만, 근데 소음이.
손 좀 있어.
아, 소음이 좀 있네.
꼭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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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딱.
방금 거는 삼십인데 이십까지.
어, 이십까지. 아, 이펙터 매물 이십이면 괜찮지. 리스레더.
정말 추억의 신발.
엘비천.
와, 이거 근데 한창 그 런닝화 유행했을 때 그, 그때잖아. 이거.
진짜 가볍고 편한 신발.
로셰런인가? 로셰런도 유명했고.
음, 프라그먼트랑도 막 뭐 했었고.
음, 컨셉이랑 이거 세계관 충돌할 것 같은데?
예?
프라그먼트?
예? 예?
예?
예?
예? 게이드? 게이드?
<laughs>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이렇게 옛날 제품이나 뭐 잡지, 소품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굳이 안 사시더라도 좀 오셔가지고 이런 거 보는 재미가 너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옛날 에어포스도 엄청 많습니다.
여기
이것도 있네. 이거 다 반달이라고 했나? 이거 진짜 보기 힘든 건데 요즘. 옛날에 인기 있었는데 요즘 보기 힘들잖아요.
옛날에 테크토닉 유행할 때. <laughs> 그때 은색이랑 아 이거 갸송 이거 할 때 그 은색이랑 파, 빨간색 뭐 이렇게 있는 거
은색! 맞아 맞아 맞아.
네네.
그거 엄청 유행했었지. 맞아.
맞아, 빨간색이랑 은색 인기 많았지. 그리고 요, 요거 옛날에 진짜 이거 럭스.
럭스? 구십 년대 사람들은 이런 거 또 이상적인 게 있어가지고 이거 신고 막 무신사, 쿠바자 이런 데 사진 찍히고 힙합퍼 이런 데 그런 게 있었지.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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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물관 같아.
이거 파신대요?
이거에 한번 여쭤볼게요.
네. 빨리 떼고 가야 돼서. 여기 보면 올드 옛날 varsity도 있습니다. 이건 롱바케 거인 것 같고, 이런 것도 가볍게 지금 같은 날씨에 착용하기 너무 좋죠.
어디?
굉장히 빈티지하게 그 옛날 구십 년대 스타일로 만들어가지고.
이거는 칠십오. 아, 맞아요. 그거 저거 삐로는 안 파시는데
네, 안 파시는데?
겨울님한테 십오만 원.
어? 진짜요?
어, 진짜로? 와, 씨.
겨울 찬스가 킹짱짱맨.
와.
저도 이름 겨울로 바꿀게요.
<laughs>
너 그거 해. 이, 저 갖고 싶다 했잖아.
이거는 좀 사장님이 탐탁치 않아 하시는 것 같아서.
맞아.
아, 그렇구나.
내가 저걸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건 아니니까.
음, 아니, <laughs>
여기 이 사장님이 원래 비매품이라고 하시니 굳이
그렇지. 에.
아, 이거.
저걸 내가 강탈할 이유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아니, 막 억지로 막 고르지 마.
어. 그래서 패스.
패스한다고?
예.
<laughs> 형이랑 현빈이 형 골랐어?
아니, 나도 패스.
<laughs> 패스한다고?
커피 하나 감사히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저기 앞에 포토존이어서 한번 같이 사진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으실지.
네. 네. 아, 그거는 좀.
<laughs> 제가 인프피라 가지고 그렇게 인싸 활동을 잘 못해가지고. 아, 진짜예요, 근데.
저는 하나 찍겠습니다.
아, 얘, 얘는 좋아해요.
어? 나 영준이랑 한번
네.
네.
찍을게.
네. 이 두 명.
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영준이 탄조비 오메데또. 저 그러면 루이스 레더 저거 하나 주시겠어요? 나만 샀네. 내가 선물해주겠다고 다 말했는데 아무도 다 패스하고.
아, 맞다. 우리 거기 양고기집 일단 전화해야지.
아, 맞네.
이러면 내가 할게.
오케이.
꾸준히 내가 할게요. 영준아 오늘 생일이니까. <laughs> 양다리.
<laughs>
원래 생일 전날부터야.
와, 살면서 가장 많이 생일 축하받은 날입니다.
원래 전날 아니야, 진짜로? 영준상 탄조비 오메데또.
Thank you, boy.
<laughs> 오, 글로벌하네 오늘. 영어랑 일본어랑. 어, 잠깐만. 영준, 영준 씨 숙취해소 대표예요?
경장 육세.
갔다 올까요? 오늘 생일이니까.
아니, <laughs>
가능한데? 얼마든지 주문해요. 필요한 거 있으면은.
생일자는 그렇게 받아야 돼.
그러면 저 하나 하고 싶은 거 있습니다.
뭐?
그거 알죠? 저 술 먹을 때마다 항상 하는 거. 짬매랑이라고.
아, 아, 이거 해줘야지.
아, 자, 제일 싫어하는 거긴 한데 영준이 위해서라면 해야지.
여기다가 이렇게 딱 올리고 다들 시작하면 다 이렇게 동시에 빼주시면 됐어요.
어, 난, 나는 무조건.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그.
와, 잘 찍었다.
오, 잘 찍었다. 오.
봐봐, 보여줘봐, 보여줘봐.
야, 아니, 진짜 잘 찍었다.
신기하다.
아, 할만하네.
짬매랑 쌉고수네.
그러니까 진짜 고수네.
마르기 진짜. 이게요, 남아공에서 왔는데 향이 좋아요.
어, 이름이 뭔데요?
비너스인가 뭔가 뭐.
비너스인가 뭔가.
이거 찍어갖고 올려봐요, 이거.
네, 제가 방송하는 사람이라.
이, 어, 그래요?
어, 어, 너무 예쁘네. 신문지에다 말아주시는 거죠?
신문지요?
<laughs> 아니에요?
신문지가 아니죠. 이거는 뭐로 해요?
아, 리본 뭐 아무거나 해주세요.
네, 됐습니다.
아, 너무 예뻐, 너무 최고예요.
마음에 드세요?
어, 뭐야 이거?
여, 영준상 탄조비 오메데또.
아, 아,
아이, 감사합니다. 저 올해 꽃 처음 받아보네요.
이게 꽃을 막상 받으면 기분이 좋다고.
어, 근데 남자한테 이렇게 꽃을 준다는 게 진짜 로맨틱한 것 같다, 보니까.
와, 근데 여기 이거 압살당해가지고 이거 찍어야
근데 미안한데 이거한테 묻혔거든?
와, 뜨겁지 않냐?
아, 맛있다. 안 뜨겁네? 그렇게 안 뜨겁네.
뭐야?
맛있지? 아니, 진짜 맛있다.
캠핑 왔어?
와. 와, 근데 이게 진짜 끝도 없다.
무한리필 수준?
어, 거의, 거의, 아니, 나는 거의 무한리필 같아, 진짜로. 영준아, 마지막으로 말할게. 생일 축하하고, 이거 안주 초이스 너무 좋다. 맛있네. 진짜 맛있다.
어. 술 먹으면 피곤한 스타일이네. <laughs> 똑같은 얘기 계속하네. 혼자 왔니?